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더타운에 접속을 해서 한번 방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소창에 게더타운 입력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메뉴에 게더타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접속하신 다음에 로그인 누르시고 가입하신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면 이제 내가 그동안에 마-, 방을, space를 만드신 분들은 여기에 이제 space가 나오게 되고, 없는 분들은 여기 나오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동안 했던 것들이 나오고, 여기 오른쪽에 Create Space 누리, 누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유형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첫 번째 거 선택을 하고 Select Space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참여 인원 오피스 사이즈, 참여 인원 수를 고를 수 있는데, 지금 여기가, 음, 오피스로 다 template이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피스를 안 쓰고 아무것도 없는 map을 선택할 거기 때문에 See Other Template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template이 이제 로딩이 될 거고요. 그러면은 우리 아까 봤던 오피스 말고도 여기 아래쪽에 다양한 카테고리의 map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유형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여기에서 blank를 사용을 할 겁니다. Blank는 아무것도 없는 map이에요. 다른 데는 이렇게 object들이 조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blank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인원수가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두 명에서 스물다섯 명의 참여 인원이 있을 때 선택하시는 small size map이고요. 스물다섯 명에서 오십 명을 할 때는 medium size의 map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어, 두 명에서 스물다섯 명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space name을 정하시면 돼요. 내가 접속하는 그 전체 space 이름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영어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원하시는 이름을 써, 쓰면 되는데 저는 그냥 space라고 쓰고 여기다가 날짜를 쓸게요. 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이렇게 오늘 날짜를 쓰고 어, 패스워드는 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설정해서 remote office가 처음 세팅되어 있는데 그냥 이 상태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create space 하시면은 이제 space가 생성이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게더타운 나만의 주소가 이제 생기게 되는 거고요. 접속하실 때는 카메라와 마이크를 끄시고 접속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여기에서 허용은 다 해줄게요. 허용은 해주되 어, 우리가 들어갈 때는 끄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Join the Gathering 들어가시면 어, 스페이스에 접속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맵이 생긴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카피 링크해서 주소를 보내주실 수도 있고요. Send invite 해서 초대를 하실 수도 있어요. 요거는 그냥 닫아주시면 되고요. 네, 스페이스를 만드는 부분을 해봤는데요. 이동할 때 우리 어, A, D, W, S 키로 이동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키보드 화살표 키로 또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서 그 위치로 이동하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빨리 갈 때는 그냥 더블 클릭해 놓으면 요 저 위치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알파벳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키보드로 이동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어, 밑에 보면 우리 상호작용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메뉴들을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